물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주세요. 시작. 들어가 보세요. 물 깊이가 바닥에 애들이 발이 안 닿는 곳입니다. 자,
잠시만요. 뭐하냐?
예인이 지금 발 찍고 올라왔어. 자, 이제 자, 잠깐. 아이고, 물 먹었어. 아, 먹으면 안 되는데. 그럼 예인이는 하지 말까?
아니.
그러면 저까지 수영하는 거예요. 자, 시작. 희준이 봐. 자유자재. 다시 일로 오는 거예요. 시작. 와. <gasps> 와.